안녕하십니까. 풍수티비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 아침 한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뭘 알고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은 아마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신이다. 하나님은 곳곳에 있다. 하나님은 이 지구상의 모든 것을 창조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고 있다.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실 겁니다. 이게 다 맞는 소리예요. 맞는 소리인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건 맞는 소리인데 진정한 하나님을 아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인류가, 전 세계가 지금까지 진정한 하나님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제자라고 하는 목사들, 아, 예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설파를 했는데요. 예수님은 몰라요. 그러나 어, 이후에 지금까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실체가, 하나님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지금까지 하나님을 뭐라고 어떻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참 음, 맹목적이었다라고 표현하면 될 겁니다. 하나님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어, 정말 우리는 어리석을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을 믿으면 된다. 하나님을 기도하면 된다라는 그 뜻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참 이런 것을 보았을 때, 더구나 그 최고 과학의 나라라는 미국도 어, 하나님을 숭배하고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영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대통령이 누가 되면 대통령 선서를 하는데 성경책을 손에 올려놓고 어, 그리고 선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 과학적인 그런 나라에서도 지금 하나님을 맹목적으로 믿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자연활용법, 쉽게 얘기해서 자연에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하나님은 자연이었습니다. 전설 속의 하나님은 자연이었습니다. 이것을 마치 믿으면 되고 기도하면 되고 모든 것은 그냥 하나님의 그, 그 덕인 줄 알고 은혜인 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을 몰라, 몰라가지고 비과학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미신을 믿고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지난주에 팔월 칠일 날이죠. 팔월 칠일 날 신의 한수에 가서 어, 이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제가 뭐라 그랬냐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면 모든 것은 다 어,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것을 인정한 것은 어, 신의 한수에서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평소에 저는 하나님은 먼지만도 못하다라고 저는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반된 얘기를 하는 거죠. 어디 가서는 하나님의 의미라고 뜻이라고 얘기하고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은 먼지만도 못하다라고 얘기했으니 그 얼마나 큰 그 견해, 견해가 다릅니까? 제 한, 한 사람이 이렇게 달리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건 왜 그랬느냐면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는 그 말이 맞아요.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에게는 먼지만도 못해요. 먼지만도 못한 겁니다. 그, 그것을, 자, 이 두 양쪽의 의견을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어떤 결론이 나왔느냐? 하나님은 자연이라는 거. 그러니까, 에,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다 자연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진정한 하나님을 찾은 사람은요, 저 박민찬밖에 없어요. 인류가. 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은 자연에 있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면, 하나님의 의미를 알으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으려면 바로 자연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다 자연에 있었기 때문에 이 자연 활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인류는 지금까지 자연 활용법을 알았나요? 몰랐어요. 제가 평소에 이 풍수지리학 자연 활용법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이 부와 명예, 화목, 건강을 갖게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불행을 면하고 가난을 면하고 고통을 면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론이다 라고 저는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국민소득 삼십만 불 될 수 있다. 이게 다 자연활용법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연을 창조하셨다면 하나님이 창조한 자연을 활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연을 활용하지 않고 얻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설 속의 하나님은 자연에 있다는 거죠. 자연이었는데 자연 활용법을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자연 활용법을 전 인류가 발생된 후에 지금까지 알고 있었나요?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다 주셨어요.
부와 명예, 화목, 건강, 여러분의 행복, 갖고자 하는 거, 원하는 거 다 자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활용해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나만 믿으라 그런 것도 내가 창조한 자연을 믿어라. 자연을 활용하면 된다라 그런 거예요. 그걸 가지고 기도하면 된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었습니다. 기도해서 뭐가 이루어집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것을 마치 이렇게 할 줄도 모르면서 자연을 활용할 방, 방법도 활용하는 방법도 모르면서 우리는 무대뽀로 그냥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참 어떻게 보면 어불성설이에요. <laughs> 참 제가 보는 거는요, 너무너무 이상한 거예요. 한심스러운 거예요. 왜냐? 지금 시대가 이제 과학의 시대입니다. 인류가 얼마나 만큼 발달했습니까? 교육 수준도 높고 우리 정신세계 수준도 높고 이제 경제도 부흥했고 많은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서 각 철학자, 전문가, 무슨 응? 별의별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태어났었고 또 아인슈타인 같이 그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도 태어났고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 많이 태어났지만 정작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하나님을 우리는 잘못 믿고 있었다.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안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창조한 그 자연을 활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에게 다 준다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는 준 거를 받을 줄 알았나요? 하나님이 창조한 자연을 활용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을 얻었나요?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진정한 하나님은 아무도 몰랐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것을 제가 풍수지리학에서 밝혀낸 겁니다. 여기에 이유가 있는 사람, 이것을 토론할 사람, 이것에 대한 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저하고 같이 토론해 봅시다. 정말 진정한 하나님을 어, 우리가 이제 찾아야 돼요. 이 시대에 이십일 세기에 진정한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 우리 대한민국에서 찾아냈다는 거, 밝혀냈다는 거, 이것은 인류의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밝혀낸 거 가지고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미를 깨닫고 그 자연활용법을 통해서 우리 세계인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나왔기 때문에 하는 소리예요. 정말 저는 이 하나님을 명확하게 밝히고 나서 세상은 이제, 어, 평화로운 세상이 된다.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을 몰라서 지금까지 구십오 퍼센트의 인류가 지금까지 인류의 모든 사람이 태어났다가, 어, 이미, 에, 저 세상으로 간 모든 인류의 사람이 구십오 퍼센트는 불행이었습니다. 이건 뭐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어, 어, 의미를 몰랐기 때문이죠. 앞으로는 진정한 하나님을 찾고 진정한 하나님의 창조한 이 자연 활용법을 알기 때문에 앞으로 구십오 퍼센트는 행복해진다. 지금까지 인류가 구십오 퍼센트가 불행했다면 앞으로 구십오 퍼센트는 행복해지는 세상이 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냐? 지금까지는 자연 활용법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몰랐는데 이게 밝혀졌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 인류의 사람은 이것을 활용합니다. 개인이나 기업이나 국가나 세계 평화론까지 이것을 활용하면 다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활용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세계 평화는 되는 겁니다. 하나님도 석가모니 부처님도 공자님도 예수님도 모든 것, 모든 우리 인류의 사람은 평화를, 세계 평화를 원했습니다. 세계 평화가 가장 결정적으로, 어, 이제 필요한 그런, 어, 세계 평화를 이룩하자 하는데 이것을 밝혀내지 못해서 세계 평화가 안 됐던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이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하늘님이라고 그래야 맞아요. 하늘. 하늘의 뜻이라는 거. 왜? 성경에 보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했거든요. 하늘에서는 이미 그 이치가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달라. 그러면 하늘과, 어, 하늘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님이 맞는 거예요. 하늘. 하늘이 맞아요. 하느님도 아니고 하나, 하늘님이 맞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얘기한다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지구는 하나다. 하나가 될 수 있다. 모든 것은 다 그 하나로 통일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보면 하나가 맞는데, 그런 의미보다는 하늘의 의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달라고 하는 그 의미를 보면 하늘님이라고 그래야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애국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사가 아니라 하늘님이 보호하사 이렇게 해야 돼요. 언젠가 제가 지난번에도 하늘, 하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방송한 적이 있는데요. 진정한 그 하늘의 뜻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도 몰랐어요. 정말 하늘에서 내려준 이, 이 대한민국 땅의 그 뜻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어요. 이것을 제가 밝혀내, 밝혀내고 나서 아, 이제 세상은 행복하고 평화로운 세상이 된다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하늘님이래야 맞다. 오늘 주제가 음, 하늘님이었습니다. 희망의 새 아침 한국 여기서 마치겠습니다.